요리를 하기 전 마음 안정을 위해서 들깨를 갈아보겠습니다. 올곧은 마음으로 들깨를 갈면서 오늘 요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좋아하고 요즘 같은 날씨에 가장 잘 어울리는 요리, 그건 바로 순대 전골입니다. 시작 전에 갈아지는 들깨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파는 반을 가르고 길쭉하게 썰어주세요. 양파는 적당한 두께로 채 썰어주면 됩니다. 열을 내는 청양고추는 한 개만 넣어주겠습니다. 깨순이 있으면 좋지만 구할 수 없어서 깻잎으로 대신했습니다. 작은 건 그대로, 큰 건 잘라서 넣어주면 됩니다. 당근과 배추, 그리고 버섯 등 개인 취향에 맞게 넣어서 드시면 순대 전골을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돼지곱창, 소창은 삶아서 판매하는 걸 구입한 거고 칠십 그램만 사용하겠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 돼지 머릿고기는 백칠십 그램입니다. 머릿고기도 삶은 걸 구입한 겁니다. 적당한 두께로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 곱창 칠십에 머릿고기 백칠십 그램을 넣지만 여러분은 개인 취향에 맞게 곱창과 머릿고기의 양을 조절하면 됩니다. 엄동설한 추운 날 밖에 나가지 않고도 집에서 쉽게 주문해서 취향에 맞게 먹을 수 있는 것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순대는 야채 순대와 토종 순대를 먹을 만큼 준비를 했습니다. 끓는 과정에서 순대 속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순대의 종류에는 피순대와 당면순대, 그리고 찹쌀순대, 막창순대 등 여러가지 순대가 있지만 그중 개인 취향에 맞는 순대를 넣어서 드시면 순대 전골을 더욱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바닥이 넓은 전골 냄비를 준비하고 머릿고기부터 깔아주세요.
그리고 곱창을 깔아주면 됩니다. 청양고추와 양파, 대파도 바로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야채순대와 토종순대도 보기 좋게 올려주세요. 순대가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순대까지 세팅을 해주면 절반은 준비가 된 겁니다. 미리 불려놓은 당면도 가쪽으로 깔아주겠습니다. 면사리가 들어가면 부족한 양과 맛을 올려줍니다. 그런데 순대전골의 맛을 내주는 가장 중요한 게 빠졌습니다. 재료들을 다 쉽게 구매할 수 있어도 맛있는 양념을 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착한 밥상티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고춧가루를 크게 네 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스푼, 생강은 조금이면 됩니다. 감칠맛 미원이 빠질 수 없습니다. 삼분의 일 스푼 정도를 넣어주겠습니다. 국간장은 한 스푼입니다. 액젓도 역시 한 스푼. 그리고 순대전골 양념장의 히든카드 새우젓입니다. 새우젓은 감칠맛이 더 좋게 한 스푼 넣고 새우젓 국물을 한 스푼을 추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물 삼십 밀리리터를 넣어주면 됩니다. 들어가는 거 정리해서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양념장이 약간 묽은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됩니다. 바로 숙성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양념장은 다섯 시간 정도 숙성을 하면 먹을 수 있는데 좀 더 숙성을 하면 맛이 더 좋아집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렵게 만든 비법 양념장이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잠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착한 밥상티비는 적자로 어렵게 운영이 되는 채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요리 레시피를 알려드릴 수 있기에 기쁘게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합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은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양념장은 크게 한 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 다진 마늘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올곧게 갈았던 들깨는 두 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순대전골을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소고기 다시다입니다. 삼분의 일 스푼을 넣어주겠습니다. 다시다 역시 개인의 선택이지만 땡기는 맛을 위해 조금은 넣어주세요. 국물 맛이 확실히 다릅니다. 후추는 넉넉하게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깻잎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수북하게 올려주면 됩니다. 좀 많은 것 같지만 숨이 금방 죽어서 이것도 적은 겁니다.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육수를 부어주겠습니다. 육수는 마트산 사골 육수를 준비했습니다. 가정에서 하기 때문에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사골 육수나 희석해서 사용하는 사골 액기스를 사용하면 됩니다. 육수는 따끈하게 미리 끓여 놓은 거고 대략 칠백 밀리리터 정도 되는 양입니다. 건더기가 잔잔히 잠길 정도로 부어주겠습니다. 전부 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모두 부어줄게요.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모양이 아깝지만 양념장을 풀어서 잘 섞어주겠습니다. 저한테는 하나하나 모두 소중한 레시피를 구독자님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어려운 시기 가정에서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한 번의 외식 비용으로 여러 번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너무 오래 끓이면 순대가 다 퍼지기 때문에 이 정도가 딱 좋습니다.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토종 순대를 하나 올려주고 다음 차례는 곱창과 야채순대, 머릿고기와 당면도 올려줄게요. 어느새 숨이 죽은 향긋한 깻잎도 하나 올리겠습니다. 국물도 부어서 따끈하게 드시면 더욱 맛이 좋습니다. 추운 겨울 순대전골 하나만 있으면 최고의 한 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순대전골에는 새우젓은 필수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끓고 있는 순대전골을 보니 참을 수 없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착한밥상티비의 셰프킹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